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복음 말씀을 예전에 녹음했던 적이 있는 부분이어서요. 일독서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을 일독서는 사도행전 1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표현은 专务, 专务 라는 표현을 가지고 왔는데요. 专, 오로지 전자죠. 우, 힘쓸 무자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힘쓰다라는 게 그 사전적 정의고요. 동사로 전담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도 이 어휘가 그대로 있죠. 이 어휘를 한국어 한자음으로 읽게 되면 전무라고 됩니다. 그럼 전무 어디 있나요? 네, 전무 회사에 계시죠. 전무이사님, 전무님들 계십니다. 네, 상무님 위에 전무가 있는 거죠. 네, 상무님은 비즈니스에 힘쓰는 사람이고 전무님은 오로지 힘쓰는 사람인 거죠. 전무님 뭐 하는 사람인가 했더니 네, 이렇게 모양은 같은데 의미가 다른 어휘들 있잖아요. 그런 어휘들을 예전에 그 프랑스의 언어학자가 1920년대일 거예요. 그때 유럽 언어들을 이렇게 비교하는 논문을 썼었는데 거기서 false friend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 나쁜 친구들이죠. 잘못된 친구들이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서 영어의 gift 같은 경우에 선물이잖아요. 그 gift가 독일어에서는 독이라는 뜻입니다. poison입니다. 그러니까 모양은 정확하게, 형태가 정확하게 같은데 의미가 달라서 번역을 할 때 오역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가지고 이 번역학 전공자가 false friend라는 표현을 써서 표현한 적이 있고요. 중국어에서는 그런 어휘들을 假朋友, 가짜 친구들이라고는 용어로 부릅니다. 한국어에서는 특별하게 이렇게 지칭해서 쓰는 표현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또 몰라서 그렇지 영미권 그 언어 번역하시는 분들은 또 쓰는 표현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중국어권에서는 그렇게 중국 한자랑 한국 한자랑 완전 동형인데 이의, 뜻이 다른 경우에 그런 어휘를 동형이의어라고도 하고, 그 한국에 대해 통번역대학원 제가 재학할 때 저희 그 연구소에서, 대학원 연구소에서 했던 프로젝트로 그런 어휘들을 모았었어요. 사전에서 다 조사해서 저희들이 이제 일개미처럼 모여서 그걸 다 조사했었는데 제가 J와 K, 병음의 J와 K 부분을 담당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때 담당했던 그 교수님 하고 우리 연구진들이, 정확히는 제 동기가 낸 아이디어인데 나중에 보니까 교수님이 만든 용어로 돼 있더라고요. <laughs> 그때 그 동기가 아이디어를 냈던 게 박쥐말이라고 하면 어떠냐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박쥐처럼 행동하는 어휘다라고 해서. 근데 그런 이제 동기가 아이디어 냈던 거는 논문에 전혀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laughs> 뭐 석사생이니까 그럴 만도 하지만 하여튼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 전무 보니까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서 좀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성서 짧으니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那时，他们从名叫橄榄的山上回了耶路撒冷。这山离耶路撒冷不远，有一安息日的路程。Then they returned to Jerusalem from the mount called Olives, which is a 15-minute walk away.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뒤에 사도들은 올리브 산이라고 하는 그곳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 산은 안식일에도 걸어갈 수 있을 만큼 예루살렘에 가까이 있었다. 他们进了城，就上了那座他们所居住的楼房，在那里有伯多禄、若望、雅各伯、安德烈、腓利伯、多默、巴尔多禄茂、玛窦、阿尔斐的儿子雅各伯、热诚者西满及雅各伯的兄弟犹达。On entering the city, they went to the room upstairs where they were staying. Present there was Peter, John, James, and Andrew, Philip and Thomas, Bartholomew and Matthew, James, son of Alphaeus, Simon the Zealot, and Judas, son of James. 성 안에 들어간 그들은 자기들이 묵고 있던 위층 방으로 올라갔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안드레와 필립보와 토마스, 바르톨로메오와 마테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열혈당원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다. 这些人同一些妇女及耶稣的母亲玛利亚，并他的兄弟，都同心合意地专务祈祷。All of these together gave themselves to constant prayer. With them were some women and also Mary, the mother of Jesus and his brothers. 그들은 모두 여러 여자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분의 형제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하였다.